Days when nothing ever really mattered. So willing to give it all, even though you might just shatter. Now you're scared of time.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겨울 패딩 대량 리뷰입니다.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꾸밀 때 코트를 주로 입겠지만 평소에 직장에 출근할 때나 날씨가 영하로 내려갔을 때면 어쩔 수 없이 패딩이 필요하게 되는데, 패딩은 특히나 가격대가 나가는 카테고리인 만큼 잘 알아보고 구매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현 시점 가성비 일 tier 패딩부터 올해 가심비 패딩까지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을 준비했으니까 바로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키뮤어의 덕다운 벌룬 플라켓 다운 점퍼. 덕다운인데 가격이 미쳤죠? 키뮤어는 미니멀한 디자인의 loose한 fit을 추구하는 브랜드로 저렴한 가격대 대비 만듦새가 괜찮아 가성비템 찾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브랜드예요. heavy한 충전재로 bulky한 실루엣이 특징인 패딩인데 밀리터리 야상 자켓을 모티브로 미니멀하게 풀어낸 디자인이죠. 겉에 달린 후드 덕분에 한겨울에도 머플러 없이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만 거추장스러울 경우 탈부착이 가능해 취향에 맞춰서 제거 후 스타일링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키뮤어의 브랜드 각인된 two-way 지퍼와 하단부 양쪽으로 string stopper가 있어 이 부분을 활용해서 취향에 맞게 fit 조절이 가능한 디자인이고요. 소매 부분에는 부피감 있게 두 개의 플리츠를 잡아줘서 착용했을 때 느껴지는 balloon한 fit이 일반 푸퍼 패딩과는 또 다르게 색다른 매력을 주는 fit감입니다. 때가 잘 타지 않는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 편하게 착용 가능한 제품이고 충전재는 팔십 이십 덕다운을 사용해서 무게감이 가벼우면서도 따뜻한 게 장점이에요. 게다가 동물복지 준수를 지향하는 알디에스 인증까지 받은 제품인 만큼 이 가격에 이 quality 라는 감탄이 절로 나오는 아이템이긴 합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M 사이즈 착용 시 세미 오버핏 정도로 잘 맞았고요. 컬러는 총 세 가지로 나왔는데 daily로 활용할 가성비 패딩 찾는 분들이라면 쓱 영입해보셔도 좋겠죠? 총장은 칠십이 센티미터로 제 엉덩이를 삼분의 이 정도 덮는 숏에서 미디 정도의 기장감이고요. 제법 부피감이 느껴지는 패딩인 만큼 십부 기장감의 팬츠와 함께 코디하신다면 밸런스 좋게 미니멀한 코디 완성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일꼬르소의 플라이트 덕다운 점퍼 블랙. 일꼬르소는 대기업 엘에프에서 전개하는 미니멀 브랜드로 감도 높은 디자인과 quality 대비 가격대가 합리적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이번 제품은 항공 점퍼를 모티브로 제작되는데 밀리터리를 미니멀한 맛으로 재해석하여 남성적인 무드가 느껴지는 동시에 세련됨이 있는 제품이죠. 양쪽에는 큼지막한 flap 포켓이 있고 가슴 상단에는 펜스롤 디테일이 밀리터리적인 무드를 더해주고요. 등판 암홀 부분에 스티치 포인트로 미니멀하면서 세련되게 풀어냈죠. 소매 부분엔 입체감을 주는 다트 디테일이 들어가는데 덕분에 balloon하게 떨어지는 소매 실루엣이 매력적인 fit감을 만들어줍니다. 와이케이케이 two-way 지퍼에 전반적으로 금속 리벳이 quality 있게 들어갔고요. 소매 안쪽에는 십오 일 넣어 보온성과 함께 착용감을 신경 써줬습니다. 구김이 적고 조직감 있는 폴리 소재를 사용했는데 덕분에 무게감도 굉장히 가볍죠. 신주원의 디보 구십 십 덕다운 충전재를 사용했는데 캐주얼 브랜드로서는 높은 quality의 덕다운을 사용해서 가격 대비 quality가 상당히 좋고요. 디보다운은 게다가 알디에스 인증을 받은 다운만 사용하는 것으로도 유명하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공공 에스 착용 시 오버하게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세요. 컬러는 블랙, 카키 두 가지로 나온 제품이고 확실히 대기업 브랜드 제품이라 그런지 높은 quality의 준수한 가격 이십만 원대의 가성비 패딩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총장이 육십오 센티미터로 엉덩이가 거의 드러나는 crop한 기장감을 가진 숏패딩이에요. 항공 점퍼로부터 모티브를 받은 제품인 만큼 항공 점퍼를 코디하듯 팬츠로 포인트를 주면서 미니멀한 코디로 풀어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쿠어의 머드 다잉 패디드 데님 자켓 워시드 블랙. 쿠어는 미니멀하면서도 한 감성 한 스푼 잘 더해 세련된 스타일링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브랜드죠. 요즘엔 백화점, 오프라인까지 진출하고 있어 입어보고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데님 자켓을 모티브로 padded 자켓으로 풀어낸 디자인인데요. 덕분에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데님 자켓으로 남들과 차별화된 특별한 아우터가 되어주죠. 오리지널 타입 쓰리 자켓을 복각하여 가슴 포켓과 두 줄의 절개 라인이 있는 게 특징이고 중앙에는 사선 스티치를 지그재그 처리해 포인트를 준 제품인데요. 전체적으로 mud dyeing 작업이 들어가 군데군데 물빠짐 효과가 들어가 빈티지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간 자켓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양옆에는 밑단 비조 디테일로 fit 조절이 가능하고요. 데님 자켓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crop한 fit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충전재가 풍성하게 차 있어가지고 inner를 따뜻하게 입고 머플러까지 해주신다면 한겨울까지 착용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요. 와이케이케이에서 개발한 쿠어 로고 각인이 새겨진 단추를 사용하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 제품 유일한 단점이 단추가 잘 안 끼워져요. 원단이 아무래도 조금 두꺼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여밈 없이 다닐 예정이고 평소 구십오 기준으로 S사이즈 착용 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올해 계속해서 빈티지 트렌드가 인기가 많은데 빈티지 미니멀을 mix match해 매력적으로 뽑은 아이템이다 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네요. 데님 자켓을 복각한 아이템인 만큼 코디는 흑청 자켓처럼 풀어내면 되는데요. 와이드 슬랙스를 활용해 캐주얼하게 풀어냈고 머플러를 매치해서 보온성과 스타일 동시에 잡아본 코디입니다. 다음은 에스피오나지의 Dyer Hooded Down Parka Blue Fog. 에스피오나지는 비밀 첩보 활동을 뜻하는 aspire에서 유래한 말로 클래식 밀리터리 아웃도어 복식을 베이스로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는 브랜드예요. 이번엔 미군의 이씨더블유씨에스 젠 투 파카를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아웃도어적인 무드를 더하면서도 미니멀하게 풀어낸 디자인이에요. 두 개의 flap 포켓을 더해 캐주얼하게 풀어냈으며 여밈 장식으로는 지퍼와 똑딱이 단추가 있는데 hidden placket으로 처리해서 한국인이 좋아하는 미니멀함을 가졌고요. 후드도 bulky하게 들어간 제품으로 후드끈을 활용해서 조여 연출하신다면 한겨울에 갑작스러운 한파 추위에도 머플러 없이도 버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와이케이케이의 투웨이 비슬론 지퍼를 사용해서 quality도 챙겨주면서 하단부 양쪽에 string stopper까지 있어 취향에 맞게 fit 조절을 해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layered 활용 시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패딩 점퍼입니다. quality적으로는 때가 잘 안 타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했으며 안쪽에는 고밀도 이중 다운백 공정을 통해 털 빠짐을 최소화해줬어요. 게다가 프리미엄 다운으로 유명한 더즌사의 팔십 이십 덕다운을 사용해서 알디에스 인증까지 받아 동물복지까지 신경 쓴 제품입니다. 평수 구십오 기준으로 M 착용 시 오 번 fit으로 잘 맞았는데요. 제가 소개한 컬러 이외에도 basic한 컬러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저는 이 제품이 특히 색감이 매력적이다 생각해서 아웃도어, 미니멀, 스포티 세 가지 매력이 혼합된 패딩으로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엔 총장이 칠십삼 센티미터로 엉덩이 삼분의 이 정도를 덮는 넉넉한 기장감이고요. 색이 빠진 빈티지한 느낌의 sky blue 컬러라서 charcoal이나 블랙 팬츠를 활용하시면 특히 매력적인 색조합으로 입을 수 있는 패딩입니다. 다음은 엘무드의 켄달 크롭 다운 푸퍼 코코아 브라운. 엘무드는 미니멀 락시크 웨스턴 감성을 바탕으로 한 끗 다른 섹시한 디자인을 잘 풀어내는 브랜드인데요. basic한 puffer 자켓을 재해석해서 미니멀한 무드로 정교한 디자인으로 특히 crop한 fit이 매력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fit감이라고 생각해요. 가슴 쪽에는 스티치로 과하지 않은 포인트를 더해주는 데다가 밑단과 소매 라인은 밴드를 얇게 처리해서 crop하면서 미니멀한 실루엣으로 활용할 수 있는 패딩 점퍼입니다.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메탈 지퍼를 패딩색에 맞춰 도색해서 고급스럽게 풀어냈고요. 관리가 편한 폴리 원단을 사용했는데 생활방수 가공 및 티피유 코팅 원단을 사용해서 실용성까지 신경 써줬죠. 팔십 이십 덕다운에 필파워 육백오십으로 일반적인 캐주얼 브랜드 대비 약간 더 좋은 스펙의 덕다운을 사용했고요. 넥 지퍼 뒤에는 후드를 내장해줬는데 갑작스러운 추위를 막아줄 수 있는 디테일이겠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사십사 사이즈 착용 시 crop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basic한 컬러 두 가지로 구성된 제품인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브라운이 컬러감이 고급스럽게 뽑혔다고 생각해서 만족도 높은 제품이 되겠네요. 제 사이즈 기준 오십구 점 오 센티미터의 매우 crop한 기장감이기 때문에 상의는 짧게 하의는 풍성하게 대비감을 만들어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컬러감을 통일해서 코디를 해준다 하더라도 핏이 차별화되게 코디를 해주니까 미니멀하지만 매력적이죠. crop fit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아이템은 아트이프액츠의 카라코람 Goose Down Parka Vintage Moss. 아트이프액츠는 이티씨 서울 편집샵에서 운영하는 피비 브랜드로 빈티지하면서도 미니멀한 감성이 매력적인 브랜드죠. 가격대가 있는 만큼 품질 면에서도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이번엔 천구백오십 년대 히말라야 카라코람 원정대를 위해 제작된 카라코람 점퍼를 복각한 제품으로 바이오 워싱 가공으로 원단감을 빈티지하게 표현해줬기 때문에 색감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이면서 클래식한 매력이 있는 패딩 점퍼예요. 밀리터리적인 색감에 아웃도어적인 무드가 합쳐져서 클래식한 댄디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의 디자이너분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쓴 포인트는 바로 이 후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후드챙 와이어를 넣어 모양을 잡아줘서 평상시에는 후드챙이 접혀있는데 이 부분을 펴서 활용해본다면 비나 눈으로부터 얼굴을 보호할 수가 있죠. 주로 아웃도어 의류에 많이 사용되는 디테일입니다. 게다가 후드 윗부분에도 string stopper를 넣어서 모양을 변형시킬 수가 있고요. 후드 양옆 부분에도 string stopper를 달아 머플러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한겨울 추위로부터 예민한 목을 보호할 수가 있게 나왔죠. 게다가 미디 기장의 패딩이기 때문에 보온성도 확실하면서 클래식한 무드까지 낼 수 있는 디자인인데 허리 부분에는 string이 있어 이 부분을 조여서 연출을 해주신다면 야외에서의 스타일링까지 보다 클래식하고 세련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관리가 편한 나일론 폴리 혼방 원단으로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메탈 지퍼를 사용해주면서 필파워 칠백에 구스다운 팔십 이십 충전재를 사용해서 퀄리티까지 잡아줬기 때문에 미디 기장의 패딩임에도 불구하고 무게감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크게 무겁지가 않아 어깨 부담감이 훨씬 덜할 것 같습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M 사이즈 착용 시 세미 오버핏으로 잘 받았고요. 컬러는 총 세 가지로 출시가 되는데 전반적인 무드가 빈티지하게 잘 나왔죠. 최근에 카라코람 다운 점퍼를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에서 복각해서 출시를 하고 있는데 과한 디테일 없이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잘 풀어내면서 빈티지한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사실 아웃도어 브랜드에 비빌 만한 가격대이긴 하지만 그만큼 디자인이며 실용성이며 더군다나 원부자재까지 고급스럽게 챙겨준 아이템이라 올해 한파를 버텨줄 만족스러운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안쪽에는 비즈니스 셋업 스타일로 스타일링해서 클래식한 무드의 겨울 코디 보여드리는데요. 카라코람 파카가 특히 이런 무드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실용적이면서도 멋스러운 겨울 패딩 찾으신다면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다양한 가격대, 다양한 스타일의 패딩 소개해드렸는데 오늘도 여러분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했길 바라면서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